Astroneer 정식 출시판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트랙터랑 버기랑 다 어딘가에 두고 죽어서 거기를 찾아가려고, 어, 녹화를 끄고 찾아다녀 봤는데요. 애꿎은 데만 찾고 애꿎은 유적만 세 개 켜고 <laughs> 그리고 어제 드디어 찾았어요. 얘가 기지 이 표시가 좀 멀리 가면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좀 높은 산 높이만한 건축물을 만들려고 합니다. 멀리서도 집이 보일 수 있게. 제가 여기 그 테더를 한 사백 개, 오백 개 정도 깔은 것 같아요. 트랙터랑 버기 찾으려고. 자, 이렇게 만들어서 이 위에다가 표지를 꽂았어요. 기지랑 같은 하늘색으로 멀리서도 보일 수 있게. 지금 산 너머에 있는 표지도 보이고 있죠? 제가 찾으러 갈 곳이 저쪽이네요. 분홍색, 보라색으로 보이는 저쪽. 제가 저쪽에다가 표지를 꽂고 뛰어내리다가 죽어가지고 이제 저쪽으로 차를 찾으러 가야 돼요. 방향이 이, 이 방향이네요. 저 산 뒤에 있거든요. 근데 가는 길이 되게 험난한데, 아, 이 인벤토리에 산소 필터를 한 열한 개? 풀로 열한 개 채울 수 있거든요. 열한 개 채워가지고 가, 가서 돌아다니다가 찾았는데 또 죽어가지고 <laughs> 다시 또 테더를 깔고 빙글빙글 돌다가, 아니 이거는 한번 길을 잃으면 찾아다니는 여정이 너무 힘들어요. 자, 이미 죽어서 지금 아무것도 없죠. 저쪽에 뭐가 많고, 아, 이 테더, 테더 때문에 지금 렉이 걸리기 시작했어요. 한 사오백 개 되다 보니까 이 렉이 걸리고, 이게 지금 테더 휜 방향을 보세요. 중력이 지금 이상하죠? 이것도 지금 버그인 것 같은데 뭐 심각한 버그가 아니니까 그냥 무시하는 거예요. 이거는 시간이 있으면 저기, 예, 제가 여기다가 이제 건축물을 만들 생각이었어요. 저쪽이구나. 자, 아무것도 없이 가야겠죠? 가면서 테더가 끊어져 있으면 산소 필터를, 아, 여긴 이쪽이구나. 아, 이런 테더를 다, 이, 이게 방향이 잠깐만요. 이 방향이 이쪽이 맞는 것 같은데 똑바로 보고 달려가는데도 길이 험해서 계곡 같은 데가 있어서 돌아가다 보면은 길을 잃고, 이 테더는 남겨놓고, 아, 이거 저 사오백 개 되는 건데 한 삼백 개 정도를 수거를 해야 되는데 큰일이네요. 아직 안 보이네. 높이 올라가야 보이는데. 자, 여기 동굴이 있어서 들어가 봤는데 뭐 별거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눈 덮인 산에는 공작석이 거의 백 퍼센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뭐야, 땅속 깊이 들어가야 공작석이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주변에 다행히 산이 많네요. 어떤 맵은 어, 그러니까 처음에 생성해서 들어올 때 그 내 월드가 생성될 때 어떤 맵은 산이 거의 없는 맵도 있어요. 운이 나쁘면. 근데 이렇게 산이 많아요. 저희, 저희 맵에는 산이 많아서 공작석을 캐러 굳이 내려가지 않아도 될 만큼의 공작석이 많이 있어요. 제가 모험하다 보니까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공작석이 필요하면 이제 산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여기서 가야 해요. 여기서 일로. 그 하늘로 무슨 회오리 같은 게 치솟잖아요. 그 저기 보인다. 보라색. 제가 지금 켜놨죠? 밝게 빛나죠? 저게 가동을 하면 하늘로 그 회오리 같은 게 안 올라가더라고요. 아하, 또 처박힐 뻔. 이거 너무 위험해요. 내가 여기 먹었나? 안 먹었네.
무슨 광물이 있나요? 구리. 구리는 소중해. 세라믹은 괜찮아. 탄소. 탄소는 연료. 연료니까 너 섬화연석이면 안 가져갈래요? 자, 이런데 어, 어, 여긴 없고. 이런데 이런 자원 같은 것들이. 잠깐만. 너 라테라이트니 또? 이거 많이 주더라고요. 라테라이트로 여는 거는 적절한 연구 자원. 이거 라테라이트 무늬 같아요. 내가 죽은 곳에 라테라이트가 있는데 이거를 언제 또 발견할 수 있나? 뒤에 와서 찾을까요? 자, 이거는 활성, 아이고! 활성화시킨 모습이에요. 여기에 제가 물건들을 다 두고 죽어서 이거는 이제 유도 표지를 저 꼭대기 천정에다가 올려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뛰어 내려서 깎으면서 내려오다 미끄러져서 죽었는데, 자, 돌아다니면서 얻은 자원들이고요. 어, 가는 길을 이렇게 직진으로 뚫어놔야 될까? 그래야 다니기 편할 텐데. 제일 가까운 곳이거든요. 이걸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이 포탈 장치. 본진에서 제일 가까운 곳이니까 아무래도 여길 자주 와야지 다른 본, 저, 다른 포탈에 접근할 수가 있을 텐데. 자, 어떻게 동작을 하냐면요. 보통 여섯 개 정도, 여섯 개 정도 연결을 해야 열리는 것 같아요. 이런 generator. 이 generator는 들고 다니지 말고 주변에 얘를 발견하면 주변에 이렇게 혼합물이 있잖아요. 이걸로 generator를 만들고 그 다음에 유기를 수집해서 한 여섯 개 정도 꽂으면 될 것 같아요. 열리는 것 같아요. 보통 여섯 개더라고요. 네 개 꽂히고 다섯 개 꽂히고 그러는 줄 알았는데 제가 네 개 열었는데 다 여섯 개를 집어넣어야 열렸어요. 자, 얘를 응시하면 지금 얘는 불이 꺼져 있는 거예요. 이 번은, 이 번 포탈은 아직 꺼져 있는 거고요. 삼 번 포탈이 하얗게 빛나고 있죠. 얘는 지금 켜져 있는 거고. 자, 브라이트 노드 얘도 활성화 돼 있는 거고 오 번도 활성화 돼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켜야 될 곳이 사 번, 이 번이에요. 어디가 가깝냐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야 하는데 이걸 무슨 위도나 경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 찾는 거 되게 어렵던데, 이거 헤매다가 찾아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이 행성의 내부예요. 내부. 이걸 다 켜면 여기, 여기로 갈 수가 있대요. 이거는 꼭 녹화를 해야겠죠? 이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직 한 번도 본 적 없고, 이거 활성화시키는 거는 이 이 번이랑 사 번 활성화시킬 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켜져 있는 곳으로 가면, 나 산소 필터 괜찮나? 이렇게 포탈을 탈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삼 번인가 봐요, 여기가. 일 번. 지금 포, 저기 뭐야. 테더가 너무 많이 깔려가지고 이 맵이, 이 월드가 렉이 심해요. 자, 이런 식으로. 아이고, 너, 너무 높이 떨어졌는데? 데미지 입었어. 이런 식으로 여기도 여섯 개, 여섯 개에다 여기다가 제가 태양열까지 연결해가지고 전력을, 아, 지금 여기까지, 이곳까지 오느라고 한 삼백 개를 깔았는데 이 테더를 수거를 해야 돼요. 근데 이 테더를 수거하는 과정은 너무 지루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굳이 찍을 필요는 없겠죠. 나중에 시간이 남으면 그때 테더를 수거하도록 합시다. 내가 있던 곳이 다시 돌아가야 돼. 육 번 아니었어. 삼 번이었나 봐요. 여기서도 저거 내가 만든 건축물 표시 아닌가? 지금 방금 거기, 거기는 아무것도 없는 곳이었는데, 아우, 여기 높이서 떨어질 때마다 이거 데미지 입어요. 높은 데서 떨어질 때마다 데미지 입어가지고. 잠깐, 이제 뭐를 우선순위를 해서 가져갈까? 얘는, 얘 지금 제가 돌아다니면서 많이 잡, 많이 찾았죠? 거기는 뭐 집어넣을 수 있는 게 없어. 아, 라테라이트. 이런 건 안 가져가도 돼. 만들면 되니까. 이런 건 여기다 두고, 파워셀, 구리, 중요한 광물부터. 아, 그리고 여기에 내가 떨어뜨린 것들이 있네요. 자, 이거를 저기에서 죽어가지고 제가 살아났기 때문에 지금 얘가 이렇게 조그매져 있는데 집어들면 이렇게 커져요. 배낭이 가득 찼어. 아니, 전등 하나 갖고, 전등도 소중한데. 자, 이걸 키워놓읍시다. 작은 채로 있으면 잊어먹을 것 같아요.
테더. 자, 산소는 산소 필터 하나 남았고, 통을 여기다 버리고, 이게 있어야 밝은데 하나 더 있어. 이거. 자, 이걸 제가 차에다가 전등을 하나 꽂았었는데 앞에 밝으라고. 얘 다 찼네요. 얘를 바꿔 껴. 자리 하나 더 있었네. 뭐 하나 가져갈래? 뭘 가져갈까? 이거? 아니야. 못 갖고 가네. 갔다 옵시다. 얘를 세 개까지 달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한 열 개 매달고 칙칙폭폭이 하려고 그랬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왜 그래? 트랙터야, 왜 그래? 가자. 가자. 에너지도 있잖아. 가자. 아, 미치겠네. 왜 안 움직여? 얘는 움직이는데? 아, 이 버기가 에러가 더 많은데. 자, 저기 표시를 해놓으니까 잘 보인, <laughs> 잘 보이네요. 어, 여기를 차로 자꾸 옮겨 다닐 거니까 내가 통 다 버렸는데 지금. 땅 작업 좀 하자. 꽉 차네. 저기 있다. 버기는 산소줄 연결하는 용도로 씁시다. 그래, 버기에 뭐 하나 태양열이라도 답시다. 이거나. 전력 손실 안 되게.
얘를 말고 충전했으니까 얘를 하나 붙이고, 여기 하나 여유분이 있으니까, 자, 이제 여기를 길로 만들어야 돼. 아, 근데 버기가 이 회색, 회색으로 된 데만 가면은 에러가 나는 것 같아요. 제 경험에 비춰서 생각을 해보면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땅을 새로 다진 데는 버기가 탑승 오류? 운전 오류가 있는 것 같아. 올록볼록하면 차 타기 나쁘니까요. 여기도 또 있어, 동굴 같은 게. 근데 동굴도 아니네. 막아버려. 동굴도 아니야. 됐고. 됐어요. 이 정도면 처박히지 않을 거예요. 가는 길에, 아, 산소 필터 없네. 가는 길에 그 라테라이트 연구물 그걸 꼭 먹고 가야겠어. 좋아. 아직 에러 안 났지. 회색 있는 곳에서 내리면 안 돼. 아, 트랙터 여기 잘 올라가는데. 으이샤. 으이샤. 자, 어떻게 나가야 하냐. 뒤로 후진을 하는데 이쪽, 이쪽 방향을 해서 후진, 아니. 돌아, 돌아. 아니, 이렇게 되더라고. 왜 운전이 잘 안 되나 몰라. 한 방향으로 돌자.
아니, 나무들부터 없앨까? 아, 진짜. 내려봐. 이 나무 없애버리자. 이 차가 가는데 나무 때문에 이거 아무것도 안 되겠어. 나무, 와. 아니, 지난번에 그 나무는 왜 안 사라졌지? 또 뭐야? 왜 안 사라져? 응? 연구 샘플이 있네? 너 왜 안 사라지니? 이런 애가 있다니까? 안 사라져요! 밥이야, 너도, 너도 좀 비켜봐. 밥이 이렇게 사라지잖아. 아니, 넌 왜 안 사라지냐?